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 싱싱한 방울토마토 한 팩 팔백 그램 준비했는데요. 이 방울토마토로 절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방울토마토 절임의 포인트는 바로 이 매실청입니다. 이 매실청이 들어가면은 소화도 잘 되고 새콤달콤해서 입맛 돌아와 버리죠. 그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방울토마토 칼집부터 내겠습니다. 끝에 살짝 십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 살짝만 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 진짜 껍질 벗길 때 아주 쉽거든요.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다 칼집을 냈으면 이제 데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이 팔팔 끓고 있을 때 방울토마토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데치는 시간은 딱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가 알맞더라고요. 너무 오래 데치면 물러져 보거든요. 이렇게 삼십 초가 지났으면은요, 이렇게 채반에다가 부어줍니다. 이러고 이제 얼른 찬물에다가 식혀줍니다. 이렇게 찬물을 받아서 열기를 빼야 되거든요. 한번 열기를 뺐으면은요, 한 번 더 찬물을 받아서 식혀주세요. 이렇게 찬물에 충분히 식혀졌으면요, 그대로 건져줍니다. 그래갖고 이제 껍질을 벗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데쳤으면은 껍질을 벗겨주겠습니다. 껍질은 그냥 천천히 벗기면 이렇게 금방 벗겨지거든요. 이렇게 벗기면 됩니다. 이렇게 껍질을 벗겨서 사용해 주세요. 그래야지 식감도 훨씬 좋거든요. 이렇게 토마토를 데치게 되면은 리코펜이 활성화돼서 우리 몸에 정말 좋거든요. 요즘 토마토를 한 삼 일 동안 먹었더만 몸이 정말 건강해지는 느낌이거든요. 마지막 껍질 다 벗겼습니다. 오늘 양파 삼분의 일 정도 갈아줄 겁니다. 예, 이 정도 사용합니다. 이렇게 양파를 다 갈았으면요, 그대로 이렇게 모아서 여기다 부어줄 겁니다. 양파를 넣으면요, 정말 맛이 더 업되거든요. 상큼하고요. 그 다음에 매실청 이백 밀리리터 컵에 한 컵 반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한 컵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 컵 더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레몬즙 두 스푼 사용합니다. 이 레몬즙이 들어가면 완전히 그냥 상큼해 불죠. 그리고 국물을 좀 떠갖고요, 여기다가 소금 삼분의 일 스푼 넣습니다. 소금을 좀 녹여갖고 간을 좀 맞춰줘야 됩니다. 살짝 부어갖고 다 넣고요. 여기서 이제 살짝만 저어줍니다. 소금을 좀 녹이면서 이렇게 하면 방울토마토 절임은 완성이 되는 겁니다. 드디어 방울토마토 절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갖고 더울 때 시원하게 간식으로 먹으면 최고 아닙니까? 그리고 이거 한번 먹으면 은근히 중독되거든요. 시장 가갖고 방울토마토가 보이면은 얼른 사갖고 만들어 보십시오. 일주일이 행복해 볼 겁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 건강 잘 챙기십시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